군더더기 없다, 그치?
응.
날짜도 넉넉히 이십육 년까지.
어, 그래 좋네.
음, 한번 써보겠습니다.
다 진짜.
음, 싸니까 일단 열어보겠습니다. 이겁니다. 오늘 우리가 나이키에 갔다가 신발을 샀습니다.
그래. 저다.
이걸 살까 말까 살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 그냥 보다가 어? 너무 귀엽다 해가지고 사게 되었습니다.
어.
다음 언박싱입니다.
짜잔.
원지 추천템 투입니다. <laughs> 원지가, 원지님이 선크림을 뭐 쓰는 말에 멜릭서를 쓴다고 해서 어, 그런 게 있구나 하고 뭐지 이따가 제가 자주 가는 쇼핑몰에 이게 올라와서 사보았습니다.
음. 음.
음, 우와. 이런 거 적혀있어.
아, 설명들이
음. 네. 음, 어, 이런 색깔 너무 좋아요. 원 플러스 원인데 이렇게 얇다니.
거기 안에 다 들어있는구나.
음. 이거 립밤이 좀 유명한 것 같은데, 맞지? 립, 음.
멜릭서?
멜릭서 맞지?
그렇네.
하, 립밤도 같이 사볼 걸 그랬나?
립밤은 따로 사보자.
네. 열어보겠습니다. 너무 빡센 이유가 있었습니다. Make from, made from plant.
음.
식물에서 나와라, 나와라. 와, 진짜 얇다.
와.
오십 밀리리터구나. 이렇게 있고요.
Yes. Yes.
군더더기 없다, 그치?
음.
날짜도 넉넉히 이십육 년까지.
어, 그래서 좋네.
음, 음. 한번 써보겠습니다. 색깔이 약간 상아색 빛이네요. 좀 묽은 느낌이 드는데 발라보겠습니다. 이거 발림성 완전 good이에요, good. 선크림이 아니라 그냥 크림 바르는 느낌?
진짜 이거 좋네요. 향도 그 선크림 특유의 그 뭐라 해야 될까? 그런 향이 없고요. 진짜 좋아요. 사길 잘했다. 크림 같아서 너무 좋은 제형, 그리고 향도 좋고 완전 추천. 가격대가 좀 있지만 이걸 한번 써본 이상 다른 걸 좀 쓰기가 힘들 것 같아요. 합리적인 소비. Good. 얼마 전에
아,
아울렛에 갔는데 신발을 구경하다가 어 이거 좀 괜찮네 했는데 가격이 좀 안 괜찮은 거예요. 이럴 거면 더 싸야 된다.
맞아.
어, 딱 마지막 사이즈고 오일도 좀 나가 있었는데 어, 이건 안 되겠다 해가지고 바로 검색해보니까
그치. 어. 비슷하게 싸게 팔고 있어가지고.
어, 더 저렴하게 팔고 있어서 아울렛에서 오는 길에 결제하고 받았습니다.
급하게 결제.
예. 근데 통이 진짜
왜 그렇게 이렇게 돼 있는 거야?
또 이게 이것도 뭔가 아울렛에서 온 건가요?
약간 그런 느낌인데?
어, 약간 그런 느낌인데요. 어쨌든 싸니까 봐주겠습니다.
맞아.
열어보겠습니다. 이겁니다.
어, 근데 확실히 우리 아울렛에서 봤던 것보다 각이 잡혀있다.
맞네.
걔는 완전 이렇게 좀 뭐라 해야 되지?
벌어지고 맞지?
벌어져 있었는데
이런 것도 있고 안에 맞네. 생각해보니까 아울렛 신발의 마지막 라스트 사이즈는 이것도 없었어요.
이런 것도 없구나.
그냥 신게 돼 있고 이것도 되게 벌어져 있고 그냥 너무 편안했어요. <laughs> 맞네. 생각해보니까 제가 산 건 요겁니다.
음,
요게 그냥 이렇게 봤, 어, 이렇게 봤을 때는 그냥 어, 조금 그런가 하면서 한번 신어봤는데 신으니까 진짜 예쁘더라고요.
가볍고.
어, 가볍고. 그래서, 그래서 제 가격 주고 사기 싫었다. 그 가격도 할인이 된 거였지만, 음, 그 여기에 이렇게 올이 나가 있더라고요.
맞아. 맞아.
음, 어, 그래서 제 가격 주고 사기 싫어서 찾아보니 바로 있어서 이렇게 샀습니다.
저쪽에. 맞아. 예쁘다.
음. 음. 근데 다행히 진짜 이거 만약 인터넷으로만 봤으면
음, 확 안 왔을 거야.
화, 어, 진짜 확 안 오고 무슨 사이즈를 사야 될지도 몰랐을 텐데 일단
맞아. 스피리테인.
음, 오늘 우리가 나이키에 갔다가 신발을 샀습니다.
안 되네. 조던.
야, 살까 말까. 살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 그냥 구경하다가 어? 너무 귀엽다 해가지고 사게 되었습니다.
맞아.
요 신발을 샀습니다요.
뭔가 묻어있는 건가?
괜찮겠지요? 괜찮아.
하나하나 다 살피기.
<laughs> 뭐라도 다 잡아내겠다. 요걸 샀습니다.
맞아. 와우.
와, 이렇게 올라오는 건 처음 사봐서 어, 귀엽다. 다시 봐도 귀엽네요.
진짜.
저는 이 무늬가 그렇게 막 와닿지 않았는데 근데
조던이라고 표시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렇다고 하네요. 음, 예쁘다.
음, 진짜.
진짜 예쁘다.
맞아.
귀엽다. 너무 나이키는 원색으로 강렬하게 나오니까 빨강, 노랑, 파랑. 그래서 아, 아니다 생각했는데 이거는 좀 귀엽더라고요. 그리고 너무 이렇게 올라오지도 않고 위에가.
음, 맞아.
그래서 진짜 고민하다가
맞아. 또 그, 그 사람이 뭐지? 이렇게 하면 범고래가 된다고.
음, 그게 단점이라 하셨는데 저희는 범고래가 없어서 어, 음, 괜찮은 것 같아요.
맞아. 없어서 그런 장점인 거지.
음, 긴 거 신으면 범고래고, 어, 가려지면.
맞아. 여기가 가려지면
어, 예쁘다.
예쁜데.
예뻐요. 예뻐요.
예뻐요.
예뻐요. 잘 신어보겠습니다.
예. 신으면 이런 느낌.
신으면 이런 느낌입니다.
맞아. 그 청바지에 가려지는 걸 한번 보여줘.
이건 이렇게고요.
응, 맞아. 이렇게고.
가려지면
어, 완전 그냥 범고래인데.
진짜
어, 진짜 범고래.
요즘 이게 지금 롱 길이어가지고 보통 바지들이 한 요 정도니까
맞아. 살짝 빨간색이 보이긴 한데.
살짝 빨간색 보이는데 이렇게 되는 느낌.
맞아. 완전 범고래였다가 또 이렇게.
짜잔.
짜잔.
이렇게 했다가 하는 신발입니다.
너무 좋은데?
귀여워요. 네, 잘 신겠습니다. 다음 언박싱입니다.
짜잔! 요걸 샀습니다. 이 색깔.
맞아.
어, 이런 색깔 좋아해서.
엄청 생각해보다가, 맞지? 우리 민트색도 생각해보고.
어, 색, 맞아요. 이거 두 가지 창이랑 여기랑 색깔이 다른 것도 봤는데 이게 제일 낫겠더라고요.
맞아.
이렇습니다. 예쁘죠?
예쁘죠?
쓰니까 진짜 예쁘더라고요.
음.
이게.
여기가 챙이 이쁘게 나오더라.
음. 그래서 사봤습니다. 예쁜 것 같아요. 잘 쓰겠습니다. 네고왕 보고 바로 주문해서 온 오늘 드림.
바로 주문했어.
진짜 오늘 드림 하면서 늘 느끼는 게, 아, 좋구나. 이래서 사람들이 하는구나.
진짜. 제일 먼저.
빛. 그거 한다고 맞지?
응.
빛을 바꿀 생각이 있었는데 덕분에 바꾸게 되었고요. 이게 그거다 맞지?
맞아.
이게 그 네고왕, 어.
레오제이. 맞아.
이거랑 또 이것도 네고왕에서 네고하고 있어서 샀습니다.
음.
어, 파운데이션 브러쉬. 파운데이션 이제 쓸 거라서 브러쉬 살 생각이 있었는데 너무 딱 맞게
행사를 해서.
행사를 해서 이렇게 사고. 나는 필리밀리 알고 있었는데 나 뭐 아는 분들이 몰라서 내가 오히려 당황.
필리밀리.
그리고 유산균 바꾸자 바꾸자 해도 결국 이걸로 돌아오는 것 같아요.
맞아.
어, 결국 또 이걸 사는.
근데 너무 그게 없어서 항상.
어, 가루형을 원하는데 두어락은 너무 비싸고 <laughs>
가루형이 없어. 맞아. 어, 어찌 그리 비싼지.
두어락은 너무 비싸요. 진짜 효과가 좋은가요? 그래서 결국 또 종근당으로 했습니다.
했습니다.
알약은 싫어서 이렇게 샀습니다.
맞아.
잘 쓰겠습니다.
굿.